한은이 십일월이나 십이월 또 다시 올린다고 하면은 전 그때는 완전 변곡점이라고 생각해요.
누구나 내 집 마련하는 그날까지 서기열의 집터뷰, 오늘은 김경민 서울대 환경대학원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최근에 부동산 트렌드 이공이이라는 책을 내셨습니다.
예.
네. 제가 상당히 재밌게 봤는데요. 인상 깊었던 부분이 뉴노멀의 시대라고 하셨어요.
예.
뭐 물론 서울의 아파트 가격 상승폭이나 뭐 기간, 가격 수준 이런 게 진짜 상상을 좀 초월한 상태이긴 한데 현재 집값 수준 좀 어떻게 보시나요?
그러니까 제가 뉴노멀이라는 키워드를 썼을 때 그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과거의 가격은 잊어라예요. 예, 과거의 가격은 잊어라.
아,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천십구 년 정도의 가격이 그냥 그거는 인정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 그 다음번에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만은, 그러니까 대표적인 예로 데이터를 몇 개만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가 보통 업계에서 고가주택을 기준으로 할 때가 그 거래량을 보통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특정 시점의 거래량을 일 등부터 쭉 줄 세웠을 때 십 퍼센트 시점, 십 퍼센트대의 거래량을 이제 우리가 그 고가주택 기준이라고 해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모기지 같은 거 줄 때 뭐 육억, 구억, 십억 이렇게 자르잖아요.
네. 그렇죠.
예.
나눠놨죠.
그리고 이제 십억 이상에 대해서는 지금 거의 대출도 안 나오고, 그죠?
네, 막혀있죠.
그럼 우리가 대충 십억 이상을 고가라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은데, 이 십억 이상으로 봤을 때 이천십육 년에는 전체 거래량 중에서 십억 이상이 서울의 경우에요, 이 퍼센트였어요. 예, 예.
십오억 이상이 이 퍼센트.
예, 이천십육 년이. 그러니까 그건 완전 그때나, 그때 당시의 시점, 지금부터 오 년 전 시점에서는 십억 이상이 고가 주택이 맞는 거죠.
그렇죠.
어떻게 보면 초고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게 볼 수 있죠.
근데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하고 이 분기를 봤을 때 십억 이상의 전체에서 십육 퍼센트를 차지해요.
와, 십육 퍼센트요?
예.
이, 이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까지 올라선 거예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이거는 가격이 완전히 어떻게 보면 퀀텀 점프를 한 거예요. 예.
그렇네요.
근데 이게 여기만 아니고 예를 들어서 강남을 보면 더 이게 더 심각해요.
네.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에 십오억 이상이 강남은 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고가 맞고요.
음.
근데 지금 이천이십일 년 현재 십오억 이상의 전체 거래량이 육십 퍼센트예요.
<laughs> 육십 퍼센트면은 뭐 이게 절반 이상인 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평균, 평균, 평균보다도 미친 거예요.
절반 한참 넘는.
십오억대가.
그렇네요.
예. 예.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게 가격의 급등이라는 게 상당한 수준이고요. 그러니까 이게 가격이 고가 주택만 이렇게 오른 게 아니고 사실은 그게 서민주택까지 올랐다는 게 전 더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이것도 그냥 지표상으로 봤을 때 좀 심각한 것이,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만 하더라도 그 이천십육 년 전이에요.
네.
쭉 매년 봤을 때 서울에서 육억 원 이하가 거래되는 비중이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예요.
아, 그렇죠.
예, 굉장히 많았어요, 물건 자체가. 근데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그게 삼십 퍼센트로 떨어져요.
와.
서울 전체에서요.
근데 이게 노원구, 도봉구, 성북구 같이 강북에 있는 서민 아파트 밀집 지역의 경우에는 이천십육 년 전에 육억 이하가 전체 구십구 퍼센트예요. 예, 대부분이었어요.
대부분이었던 거죠. 네.
근데 지금 이천이십일 년 현재 오십 퍼센트가 됐어요.
아, 진짜 보니까 육억 원 이하 아파트 찾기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노원구 한번 제가 가봤는데도.
예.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가격 자체, 과거의 가격 완전 잊으셔야 돼요. 앞으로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건 저는 약간 좀 지금 가격이 오르고 변곡점이라고 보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부터 가격이 떨어지는 거를 기대하실지도 몰라요.
음. 네.
근데 이게 이천십육 년 가격을 기대하시면 안 돼요. 제가 봤을 때는 이천십구 년 정도의 가격을 기점, 기준으로 해서 이제 고르셔야지, 이 가격이, 이 가격에도 산 분들이 있는 거거든요.
음.
지금 가격 높은 사람 가-, 가격에서.
네. 그렇죠.
근데 이, 이분들이 훨씬 낮은 가격에 판다는 건 사실 무리가 있기 때문에, 예, 무슨 가격을 잊어라가 제-, 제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 중에 하나였어요.
음.
예.
이 new normal이라는 게 집값이 이제 퀀텀 점프해서 높은 수준이 이게 이제 일반적인 수준으로 받아들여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예. 예, 예.
어떻게 왜 이렇게 올랐을까요?
아, 사실은 좀 정책 실패하고 다양한 것들이 연-, 연결이 되어 있다고 봐요. 그 중에서 제가 봤을 때 두 가지는, 첫 번째는 이제 유동성이 좀 있었고요.
음.
예, 이자율이 뭐 지금 이 퍼센트대도 장기간 됐었고 지금 거의 영 퍼센트대잖아요.
네. 그렇죠.
그 유동성이 풍부한 점이 있고, 두 번째는 임대차 삼 법 같은 경우에 법의 취지는 동감합니다만은 이게 마켓이 굉장히 안 좋은 상황에서 해서 당시에 그 가격의 트렌드 같은 것도 보면은 전세하고 매매 같은 경우에 삼 분기 때 정말 수직 상승해요.
음.
예, 예, 그게, 그게 약간 좀 시점을 좀 늦췄거나 아니면은 더 일찍 이천십구 년에 헬리오시티 나왔을 때 했다고 하면은 그런 혼란은 없었을 것 같다는 생각 들어요.
아. 음.
이제 여기서 또 제가 뉴노멀하게 말씀드렸던 건 뭐냐면은 소득 상승이 중요한 것이 신축 아파트하고 구축 아파트 사이의 가격 간극, 이 프리미엄, 신축 프리미엄이 계속 높아져요.
네. 음. 그렇죠.
예. 이게 한 십 년 전만 하더라도 신축하고 구축 사이가 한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음.
지금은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 돼요.
아, 그럼 두 배 이상 폭이 커진 거네요.
거의, 거의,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사람들이 소득 수준 어느 정도 되면서 신규 주택에 대한 열망이 있었는데 그게 공급이 제때 제대로 되지 않은 거죠.
네. 그런 것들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면서 현재 이런 뉴 노멀의 시대에 접어들었다.
예. 예, 예.
알겠네요. 아, 근데 또 최근에 아까 잠깐 언급하셨지만 올 하반기 들어서는 특히나 거래는 확 줄고 그래도 계속 상승은 해왔잖아요.
예. 예.
근데 또 약간 요즘에는 또 상승 폭이 조금씩 꺾이고 있습니다. 오르고는 있지만 변곡점에 다다른 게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예, 예. 예.
지금?
어, 저는 그거 약간 좀 동의하고요. 지금 이천이십 년 이후에 가격 상승은 영 퍼센트대 이자인 유동성이 가장 큰 것 같아요. 그 유동성을 잡기 위해서 지금 두 가지 노력을 하고 있다고 봐요. 하나는 이제 그 유동성 자체를 줄이기 위해서 기준금리를 지금 올리는 단계가 시작이 됐고요.
그렇죠.
두 번째는 유동성에 대한 접근성을 끊고 있어요. 대출에 대한 제한 같은 것들. 근데 이제 우리가 이 기준금리라는 게 한국은행에서 올리기 시작했다고 하면 한 번 올리고 끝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건 보통 일 분기, 이 분기 계속 올리면서 기간을 두고 올리거든요. 우리가 이천십삼 년부터 사실은 장기적으로 이자율이 나-, 내려오는 트렌드가 있었어요.
음.
근데 이제 중간에 이천십팔, 십구 년에 좀 올렸거든요.
네.
그때 일 년 반 정도의 기간 동안 조금씩 조금씩 올렸었어요.
음.
그때도 백이십오 비피에스 올렸었어요.
음.
근데 지금은 구월 달에 이십오 비피에스 올렸고요. 만약에 한은이 십일월이나 십이월 또 다시 올린다고 하면은 전 그때는 완전 변곡점이라고 생각해요.
음.
가격이 꺾-, 꺾이는. 예.
그럼 가격이 꺾이는 그 시점은 이제 다음 번 금리 인상이 한 번 더 나타날 때로 보시는군요.
예. 예, 저는 그거, 그, 그, 그게 좀 그렇게 돼야 될 것 같고요. 왜냐면 인플레이션이 워낙 크기 때문에.
그러면 사실 독자들이 좀 궁금해하는 부분들은 아무래도 내년 집값 전망일 것 같아요. 방금 이런 전망, 이런 가능성들을 상정을 하시고 좀 부동산 빅데이터 전문가로서 내년 집값 전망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laughs> 예. 예. 제가 미국에서 일했던 회사가 피피엘이라는 회사인데요. 저는 거기서 했던 게 이제 주거 시장을 그 리서치를 하진 않고요. 그 상업용 건물들을 리서치를 했어요.
네.
그러니까 뭐 런던, 파리, 뭐 서울, 북경, 뭐 동경, 동경 같은 대도시들의 오피스 건물이 앞으로 오 년 동안 얼마나 오를까, 임대료는 얼마나 오르고 공실은 어떻게 될까에 대한 모델링을 담당을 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모델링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예측을 해요. 예, 상업용 부동산에 대해서. 근데 그 예측 모형으로 그, 서, 그 서울 아파트 시장을 그냥 해봤어요. 이거는 뭐 개인적으로 한 거에서 학술적인 뭐 그 평가나 이런 거는 기대하지 마십시오.
아. <laughs>
근데 제가 봤을 때 여전히 가장 중요한 게 이자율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자율을 바탕으로 했을 때 시나리오가 그러니까 일 점 오 퍼센트 내년 말까지 일 점 오 퍼센트 올렸을 때 서울 같은 경우,
네. 어, 기준금리가 현재, 현재 수준보다 올라갔을 때 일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갔을 때 칠오는
예, 예, 지금 영 점 칠오니까 이십이 년 말까지 이제 일 점 오 퍼센트가 됐을 때, 기준금리가 일 점 오 퍼센트가 됐을 때 서울시 전반적으로 봤을 때 한 십에서 십칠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십칠 퍼센트요.
예.
십칠 퍼센트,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예, 그, 예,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야.
그러니까 이게 레인지가 그렇게 되는 건데, 근데 이게 대단히 높은 수치가 아니고요. 이천이십 년 일 분기 수치예요, 사실은. 예, 예.
아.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버블이라고 좀 보기 때문에 버블이 꺼지는 정도로 저는 이해를 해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이 퍼센트까지 올린다고 하면은 그 레인지는 더 커져요. 십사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떨어져요.
이십 퍼센트까지.
예.
와.
근데 이십 퍼센트도 역시 이천십구 년 중후반 가격이기 때문에 <laughs> 이게 뭐 대단하게 뭐 엄청난 대폭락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럼 지역별로 조금씩 차이가 좀 있을 수 있나요?
그렇죠. 어, 예, 지역별로 좀 차이가 있고요. 어, 그러니까 제가 두 군데를 봤어요. 강남 삼 구를 하나로 묶었고요. 그 다음 이제 노원구, 도봉구, 성북구를 이렇게 하나로 묶어서 성북이요.
네. 아, 노원, 도봉, 성북. 네.
예, 이렇게 묶어서 봤을 때 기준금리 일 점 오 퍼센트까지 했을 때 강남이 덜 떨어져요. 강남은 칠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떨어지고 노도성 지역은 서울시와 평균이랑 비슷해요.
어,
십에서 십칠 퍼센트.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혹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예상을 하신다 그러셨는데, 근데 또 중요한 거는 <laughs> 이게 이천십구 년 정도 수준인 거다라는 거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이미 너무 많이 올랐었기 때문에 초반에 말씀드린 뉴 노멀이라는 게 결국에 집값은 이천십구 년 수준의 집값은 인정해야 된다는 것도 일맥상통하네요.
예, 예, 예. 그렇죠. 그 이천십육 년, 십칠 년 가격을 떨어진 거 절대 기대하시면 안 돼요.
아,
그러다가 아예 집을 못 사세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부동산은 투자의 대상이기 때문에 주택은 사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저는 이제, 이제 시점이 변곡점이 떨어졌다는 것이고 언젠가는 준비를 해서 사셔야 되는데 그 기다리는 게 과거에 뭐 평당 천만 원 이거 기대하시는 게 말라는 말씀이에요.
네.
저는.
아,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해야 되고 좀 또 거기에 맞춰서 행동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예. 그렇죠. 공, 공, 공부하시고. 예.
그렇죠. 금리 인상 외에 또 집값에 영향을 주는 변수에 대해서 책에서 잠깐 언급을 하셨는데요.
예, 예. 예. 예, 예.
어떤 것들을 좀 얘기하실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크게 세 가지를 보고요. 하나는 인플레이션, 그 다음에 금리, 그 다음에 내년 대선하고 지방선거 이렇게 보고요.
음.
우선 대선하고 지방선거는 굉장히 부동산 외적인 영역, 정치적 영역이니까 그건 좀 차치하고, 인플레이션이 지금 너무나 강력해요.
네. 음.
제가 봤을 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상이 강력한데 인플레이션이 빡 오면은 엄청나게 가격이 튀어요.
그렇죠.
그리고 특히 인플레이션이 빡 왔을 때 제일, 제일 좋은 동네는 강남이에요.
음.
고, 그 고가주택은 그냥 튀어요, 사실은요.
음.
예. 따라서 인플레이션이 왔을 때는 부동산은 헤지기 때문에 음. 인플레, 슈퍼 인플레이션이 온다. 그럼 자산가들은 인플, 부동산 투자하는 게 맞아요.
음.
그거는 원칙이고요. 다만 여기서 인플레이션이 오면은 엄청난 그 압박이 경제에 강해지는 거기 때문에 거기서 중앙은행이 대처를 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기준금리를 올리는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올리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올릴 거라고 보고요.
네.
인플레이션 효과보다 기준금리 효과가 더 높다고 보는 사람이에요.
음.
저는 이제 어떤 추론을 하냐면은 우리나라의 기준금리라는 거는 역사상 봤을 때 미국 기준금리보다 높아요.
네. 음.
예, 왜냐하면은 제가 투자, 글로벌 투자자인데 한국하고 미국에 있는데 똑같이 금리가 이 퍼센트 똑같다 그러면 제가 한국을 투자할 이유는 없어요.
그렇죠. 더 안전하면서 수익은 똑같이 주는 데를 가겠죠.
그렇죠. 훨씬 미국이 안전하기 때문에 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그래서 리스크 프리미엄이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기준금리가 미국 기준금리보다 오십 비피에스 높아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사실은.
음.
예. 근데 지금 미국이 거의 영인데 우리나라가 영 점 칠오잖아요.
칠억. 네.
그죠? 그러면 우리가 미국 기준금리가 어떻게 되냐를 봐야 되는데요. 이제 구월 달에 에프오엠씨, 그러니까 미국 연방 그 준비위원회 그, 그 자료를 보면은 열여덟 명 위원 중에 여덟 명이 이천이십사 년까지 금리대를 이 퍼센트대에서 이 점 오 퍼센트대를 얘기를 해요. 음. 장기적으로 이 점 오 퍼센트를 얘기를 하고요. 올릴 거예요. 그럼 여기보다 우리가 오십 비피에스 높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는 아마 내년부터 일 퍼센트대에서 장기적으로 이 점 오까지 올릴 수가 있다고 하면은 부동산은 지금과 완전히 다른 얘기가 되는 거죠. 예.
음.
지금 영 점 이오 조금 올렸는데 지금 시장 분위기 약간 바뀌었잖아요.
그렇죠.
그죠? 이게 영 점 이오 더 올리면 더 바뀔 거고요. 더 많이 올린다고 했을 때는 그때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약간의 하락, 폭락이 아니고 약간의 하락이 좀 나타나지 않을까. 그래서 그건 이천이십사 년까지 갈 수 있습니다.
음.
제가 봤을 때는. 예.
아, 그러면은 이제 기준금리 인상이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상이 본격화되기 시작하면 하락은 예상이 되고, 하지만 그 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고 그 이후에 이제 계속 이 상황이 유지가 될 거다.
예. 예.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집값 어떻게 보면 정체 혹은 침체의 상태가 계속 쭉 당분간은 지속이 될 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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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예. 그래서 그게 금리와 관련된 것들이 한 이천이십삼 년이나 이십사 년까지 이슈가 될 거고요. 정치권에서 지금 엄청난 공급 폭탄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양 진영 모두 지금 숫자도 똑같이 이백오십만 원 얘기하고 있는데 <laughs> 이게 정말로 저는 그렇게까지 안 갈 거라고 봐요. 예.
네.
그러니까 노태우 정권 때도 이백만 원 한다고 했다가 백만 원 했거든요.
그렇죠. 일기 신도시 때.
근데 백만 원 일기에 엄청난 건데 저는 이백오십만 원가 아니고 십 퍼센트만 제대로 한다고 해도 그건 폭탄이에요, 사실은.
네.
<laughs> 그래서 이게 언제 나올까? 그리고 지금 이제 시-, 삼 기 신도시도 지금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네.
이게 아마 삼 년 후부터 공급이 될 텐데, 그럼 이천이십삼, 사예요.
음. 네.
이천이십사 년 후반부터 공급이 시작된다고 하면은 이자율이 높아지는 수준이 딱 되고, 그 다음부터 공급이 얘기 또 나온다고 하면은 정체 기간이 더 길 수도 있는 거죠.
음.
예, 우리가 구십 년대 경험했던 약간의 장기 침체, 육, 칠 년에 걸린 장기 침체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예.
아, 그러니까 기준금리 인상 그리고 공급의 현실화 이런 것들이 이제 맞물리게 되면은 계속해서 침체 국면으로 좀 갈 수 있다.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지금 확실한 거는 기준금리는 일단 인상의 신호를 그리고 일단 시작을 한 거고, 수요 차원에서를 끊는 거잖아요. 수요를 줄여드리는 거고, 그리고 공급 차원에서 또 공급이 이제 한 삼 년, 사 년 뒤부터 이제 본격화되면은 이 두 개 맞물리면은 집값 좀 떨어지거나 최소한 침체 국면을 이어갈 수밖에 없다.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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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오늘 하버드 박사 김경민 교수님과 함께 내년 부동산 시장에 대한 전망 짚어봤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